오메, 오늘 날씨 한번 끝내주네. 오늘 분위기도 너무 좋네. 반갑습니다. 할매들이 만든 연극 팥죽 할멈과 호랭이 시작해 보겠습니다. 박수. 옛날 옛날 어느 산골 마을에 팥죽을 겁나게 잘 끓이는 팥죽 할머니가 살았습니다. 팥죽 할머니가 팥밭 한 고랑을 메고,
아이고 힘들어.
팥밭 두 고랑 메고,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니네들이 도청까지 와서 고생이 되게 많구나. 호랑아, 준비됐나? 어흥.
아이고, 고양이냐, 좀 크게 하여라.
어흥.
어머머머.
할멈, 나 오늘 배고파. 오늘 할멈 잡아먹을래.
아이고 아이고.
어흥. 어흥.
이런, 할머니가 겁을 잔뜩 먹었네. 지금 호랑이가 할머니를 잡아먹을 판이야. 호랑이도 팥죽을 무척 좋아한단다.
그럼 나도 팥죽 좋아하지. 그럼 팥죽부터 먹고 나서 할멈은 다음에 먹지 뭐. 어허허허허허.
개지나 칭칭 나네 팥죽 먹고 너는 내 밥. 개지나 칭칭 나네 팥죽 먹고 너는 내 밥. 개지나 칭칭 나네 동짓날에 너는 내 밥. 개지나 칭칭 나네 딴소리 마라 너는 내 밥. 개지나 칭칭 나네. 한 그릇 한 그릇 한 그릇 동지팥죽 한 그릇에 한 살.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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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내 나이가 몇 살인 줄 알고 있나. 한 그릇 한 그릇 한 그릇 동지팥죽 한 그릇에 한 살 더. 마음 많은 이팔 청춘. 1년 중에 밤이 제일 긴 날.
1년 중에 낮이 제일 짧은 밤 온 집안에 구수한 냄새 너도 나도 팥죽 한 그릇 나이 한 살 더 먹자. 우리 착석하고. 당신은 누구십니까? 자자자 다 함께 준비됐지? 당신은 누구십니까? 어허, 눈치도 없다. 율동도 해주세요. 당신은 누구십니까?
나는
알밤입니다. 그 이름 맛있겠군요. 당신은 누구십니까? 나는 자라입니다. 그 이름 멋있군요. 당신은 누구십니까? 나는 새똥입니다. 그 이름 냄새나군요. 당신은 누구십니까? 나는 송곳입니다. 그 이름 뾰족하군요. 당신은 누구십니까? 나는 멍석입니다. 그 이름 따뜻하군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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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할머니,
아이고.
할머니, 할머니, 왜 울어요?
오늘 저녁에 호랑이가 나를 먹겠다니 어찌 눈물이 안 나겠니? 껴.
팥죽 한 그릇 주면 우리가
도와주지.
그래? 팥죽을 한 그릇 드려야지. 자, 여기 있는 이 팥죽 자시고 이 할머니를 구해주세요.
팥죽.
이 팥죽이 팥죽 할머니가 기르는 팥죽보다 더 맛있다 하니까 맛있게 잡수세요.
이 팥죽을 하나 더 가져가시소. 그런 소린 하들 마라. 팥죽하면 경상도에서 내가 인겨. 어?
알밤이 뒤쪽에도 팥죽 한 그릇 줘야지요. 팥죽 할머니. 알밤이 팥죽 한 그릇 받아 먹고 아궁이 속으로 쑥.
얘들도 자, 자라의 팥죽을 예.
자라도 팥죽 한 그릇 받아 먹고 물 항아리 속으로 쑥.
먹고
얼씨구.
새똥도 팥죽을 먹으라.
새똥이도 팥죽 한 그릇 받아 먹고 부엌바닥에 덜썩 눕고
덜썩
또 팥죽을 먹으시오.
그렇지.
송곳도 팥죽 한 그릇 받아 먹고 부엌바닥에 꼿꼿이 세워놓고 멍석이도 팥죽을 받아 먹고 앞마당에 덜썩 눕혀놓고
멍석도 팥죽을 먹으시오.
시구.
아유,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흥!
아이고,
할멈, 반가 반가.
방가
나 왔어. 나 오늘 할멈 먹을래.
아이고, 아이고, 호랑아.
아이고 배고파.
반갑기는 무슨 반가 반가야? 어?
시구.
어?
저 말고
덜 끓었는데 팥죽이.
팥죽이 아주 호랑아 덜 끓었어. 그러니 네 호랑이 시원한 콧바람으로 이 아궁이에 불어 넣어주는 바람을 좀.
이왕 먹는 거 맛있게 먹어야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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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게 먹어야지.
<laughs> 어휴. 아이고 눈 매워. 어휴.
뜨거운 알밤 맛 좀 봐라.
야!
아이고 내 눈이야. 아이고 호랑이 눈 빠진다. 할멈 물 어디 있어 물.
거기 거기 우물이 있느니라.
아이고 눈이야. 아이고 눈이야.
호랑이가 죽는다는 게 난 좋은기라.
나쁜 호랑이 자락한테 곧 땡겨 맞아봐라.
<laughs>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아이고 아이고 호랑이 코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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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미끄덩 미끄덩 소똥이 미끄러져 버려.
아이고 이게 무슨 냄새냐.
덜썩.
아이고 호랑이 죽어. 아이고 이게 뭐냐.
똥침을 한번 팍 맞아봐라.
아이고 내 똥꼬야. 호랑이. 아이고 호랑이 아파 죽겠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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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알기 됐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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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랑이 죽어. 아이고 호랑이 살려. 아이고 호랑이 죽어. 호랑이 죽어.
우리가 호랑이를 물리쳤다.
쳤다.
만세 만세 만세
너희들 덕분에 호랑이를 물려쳤구나. 만세.
만세.
만세!
좋은기라. 호랑이 물리쳐서.
다 같이 합시다. 하나, 둘, 셋, 넷.
한 그릇 한 그릇 한 그릇 동지 팥죽 한 그릇 한 살 더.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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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지금 내 나이가 몇 살인지 알고 있네. 한 그릇 한 그릇 한 그릇 동지 팥죽 한 그릇에 한 살 더. 마음 많어 이팔 청춘.
연중에 밤이 제일 긴 날.
1년 중에 낮이 제일 짧은 날. 온 집안에 구수한 냄새 너도 나도 팥죽 한 그릇 나이 한 살 더 먹자.
네, 감사합니다.
네. 박수 치면서 함성도 한번 질러드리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와.